어, 동건아, 지금 비행기 시간 기다리고 있어. <laughs> 아, 설렌다.
넌 어떻게 그 나이 먹도록 비행기 한 번 안 타봤냐?
먹고 살기 바빠서 그렇지. 저번에 꽃뱀한테 물려서 날린 변호사 비용 갚느라 죽을 뻔했는데.
앞으로는 조심 좀 해.
창가자리 겨우 예약했어. 그, 저, 비, 비행기 창문 열고 타면 추울라나?
뭐라는 거야? 거기서 창문 열면 대형 사고야. 위험한 시키야.
아, 아이, 나, 나도 알아. 조, 조크야, 조크. 그렇게 유머 감각이 없으니까 못소리지.
탈 때 신발이나 잘 벗고 타. 망신당하지 말고.
아이, 이, 이 시키가 내가 아무리 비행기를 처음 타도, 응? 그게 언제적 구라냐. 실려면 좀 창의적으로 좀, 어? 저, 저기요?
네, 고객님?
저 화, 화장실 좀 가고 싶은데 크, 큰 거예요.
어, 화장실은 자유롭게 다녀오셔도 됩니다, 고객님.
웅성웅성웅성웅성웅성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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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네. 아이, 이, 이, 이 동건 이, 이 시키 돌아가면 넌 되졌다. 어, 그나저나 너무 좋다. 창가자리 앉길 정말 잘했어. 근데 역시 저가 항공이라 자리가 좀 불편하네. 의자 좀 뒤로 젖혀볼까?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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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이, 아저씨, 아저씨! 어, 저, 저요? 가뜩이나 좁은데 의자를 젖히면 어떡합니까? 뒷사람 배려도 안 하나? 이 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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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송합니다. 아저씨, 저 꼰대가 내가 아저씨면 지는 완전 꼬부랑 할아버지게.
덜컥.
와, 저, 저, 저기요, 저기요.
무슨 일이시죠?
저 자, 자리가 너무 좁아서 그런데 의자 좀 조금만 세워주실 수 있으신지.
정말 무례하시네요.
네?
제가 제 돈 내고 구입한 좌석이시고요. 뒤로 젖히고 말고는 제가 하실 수 있는 정당한 권리시세요.
아, 아, 네. 그, 그렇긴 한데.
저 어제 밤샘 작업하시느라 매우 피곤한 상태시거든요. 말 걸지 말아주시겠어요?
아, 네, 네. 말투 한번 킹받네. 근데 맞는 말이긴 하지. 내 돈 주고 구입한 자리인데 왜 내가 눈치를 봐야 돼? 그, 그냥 가자.
엄마, 나도 창가 자리 앉고 싶어. 창가 자리.
얘가 왜 이렇게 떼를 써? 집에 갈 때 창가 자리 해준다니까.
아, 싫어. 지금 할래, 지금. 창가 자리.
왜, 왠지 불길한데. 아이고, 얘가 정말. 그럼 엄마가 옆자리 아저씨한테 한번 부탁해볼게. 또, 또 아저씨? 저 실례지만 제 아이가 꼭 창가 자리를 앉고 싶다고 했어요. 혹시 괜찮으시면 자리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하. 저, 저도 어렵게 예약한 자리라서요. 이거 어쩌죠? <laughs> 어머나, 그러시구나. 그런데 우리 아이가 비행기를 처음 타봐서 창가에 꼭 앉아보고 싶다고 하네요. 이거 어쩌나? <laughs> 어떡하죠? <laughs> 아하하. 진짜 어떡하나? 근데 아이가 떼쓴다고 해서 다 들어주면 교육상 또 그게 별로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이번 기회에 세상에 떼쓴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경험하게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이렇게 정중하게 부탁드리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제가 뭘. 아니, 애가 좀 안고 싶다는데 어른이 돼가지고 양보 좀 해주면 어디가 덧나나? 쪼잔하게 정말. 이 아줌마가 듣자 듣자 하니까 말씀이 좀 심하시네. 쪼잔하다뇨. 애가 그거 좀 안고 싶다고 울면서 부탁하는데 교육을 잘못 받았다는 등 아주 막말을 퍼붓는데 안 쪼잔해요 그럼? 내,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고? 애가 지금 비행기 멀미 때문에 창가 좀 앉겠다는데 어쩜 그렇게 인정머리 없이? 어휴.
엄마나 멀미해?
넌 가만히 있어. 이, 이 아줌마가 생사람 잡네. 멀, 멀미 얘기를 언제 했어요?
어, 듣자 듣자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요?
어, 가, 감사합니다.
애가 이렇게 앉고 싶어 하는데 자리 좀 양보해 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아, 아니 뭐라고요? 그쵸? 아주 그냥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인정머리가 없다니까.
이 사람 배려 안 하고 앉자마자 의자부터 쳐 제낄 때부터 알아봤다니까요.
아저씨 티야?
아니, 갑자기 뭐.
제가 상관할 문제는 아닙니다만 답답해서 도저히 보시고 있으시기 힘드시네요. 뭐야 이건 어느 나라 말투야? 정당한 돈을 지불하고 앉은 좌석을 양보해야 할 의무는 없으시세요.
아니 이 양반아, 의무가 아니라 배려지.
배려해야 할 의무도 없으시세요. 아니 젊은 양반이 어른한테 그렇게 따박따박 말대답을 하면 쓰나? 저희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만.
티발 너 씨야?
반대로 말씀하셨는데 쪽팔린 거 괜찮으시겠어요?
뭐야? 이게 너 이 자식 너 몇 살이야?
개인적인 정보는 저희 소중한 프라이버시세요. 넌 그 버르장머리 없는 말투부터 고쳐야 돼.
고, 고객님들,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비행기 처음 타본 소감은?
다신 안타 티발.